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어, 부산 지역에 재건축, 개발, 재개발 지역이 엄청 많죠. 사실은 부산은 오래된 동네고 더구나 육이오 때 이제 피난수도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가장 뭐 핫한 지역, 핫하다기보다는 뭐 이미 핫한 지역은 많이 이제 재개발, 재건축이 조합이 구성돼서 나갔습니다. 나갔는데 지금 부산에서 가장 낙후된 지역을 꼽으라 그러면 저는 뭐 서슴없이 남구 우암동, 감만동 일대를 어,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우암동, 감만동은 그 전부터 신선대부두, 우암부두 이 뒤쪽에 있는 관계로 그 접속도로에 컨테이너 부두, 이런 화물 트럭들이 엄청나게 많이 다녔습니다. 그래서 교통도 불편하고 또 거기 또 신선대 이기대 넘어가는 그쪽 좀 산 중턱이 돼서 개발도 좀 힘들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부산 외대, 부산 외부대학이 우암동에 지금 부지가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는데 가뜩이나 지금 뭐 그쪽 우암동, 감만동 지역이 힘든데 부산 외대가 지난 칠 년 전에 십사 년도에 저 남산동으로 옮겨갔습니다. 남산동 옮겨가는 바람에 지금 거기는 우암동은 거의 뭐 슬럼가가 돼버렸습니다. 상권도 다 무너지고 학생들이 귀가하던 원룸, 하숙집도 전부 다 폐허돼 버리고 완전히 거기는 뭐 그야말로 부산 외대가 옮겨가면서 초토화가 돼버렸죠. 그래서 그 지역을 이제 재개발을 하자. 어, 부산 외대를 이제 재개발을 하자. 이래 많은 이제 부산시나 이런 대학 측에서 머리 그 싸매고 고민하던 끝에 공영 개발을 하자. 엘에이치 토지주택공사의 어, 주도하에 공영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부산시에서 행정적인 절차 지원을 하자. 이렇게 이제, 어, 결정이 돼서 쭉 됐고, 이천십구 년도에 뭐 그렇게 추진하기로 협약이 됐습니다. 됐는데 문제는 이게 지금 뭐 엘에이치공사하고 대학, 부산외대의 그 성지학원, 이 서로 그 땅 부지 가격 때문에 지금 계속 지금 뭐 마찰을, 어, 빚고 제대로 전혀 뭐 지금 개발이 진전이 안 됐습니다. 사실은 그걸 이제 엘에이치에서 땅을 사가지고 공영 개발을 하는 그런 형식으로 하고 시에서 지원하는 형식으로 큰 카테고리는 정해졌죠. 정해졌는데 부산외대는 땅값을 더 받으려 그러고 이제 뭐 엘에이치는 또 국가기관이니까 어느 정도 예산은 또 정해져 있고 뭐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그런 부분들 갈등 때문에 계속 뭐 개발이 안 되고 미뤄진 그런 속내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그 지나가면서 아니 왜 이 대학이 이걸 놔두고 있느냐, 뭐 아파트를 짓든지 아니면 공영개발을 지어가지고 뭘 해야지 했는데 계속 뭐 지금 뭐 그렇게 방치되고 있죠. 주민들은 그게 병원이 오면 좋겠다. 왜냐면 그 지역에 병원이 좀 없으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어쨌든 간에 뭐 공영개발을 위해서 이제 이천십구 년도 일월에 업무 협약을 맺었는데, 근데 그 계속 이제 외대하고 가격 협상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외대가 지난해 말부터 이제 진행해가지고 우암동 캠퍼스 입찰 매각을 이제 들어갔습니다. 워낙 엘에이치하고 부산외대하고 가격 격차가 많이 나니까 부산외대가 이제 자기 나름대로 이제 개발을 하겠다고 나간 거죠. 그걸 했는데 그 당시에 지난해 말에 이제 외대가 천백오십억의 최저 입찰 가격을 내세웠는데 이게 뭐 무산됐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이제 십이월에 천삼십오억으로 낮춰서 재입찰 공고를 했는데도 응찰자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laughs> 이게 삼십 퍼센트씩 계속 까지죠. 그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규정상 이제 유한 입찰이 두 번이나 없으니까 수의계약을, 수의계약을 할 수가 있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수의계약을, 수의계약을 하려 그래도 할 사람이 없는 겁니다. 할 업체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이제 부산 외대에서도 난감하게 진 거죠. 사실은 외대하고 엘에이치공사하고 그 가격 차는 지금 알려진 바로는 한 이백억 정도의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엘에이치공사에서는 한 팔백억 정도. 그리고 여기 이제 부산 외대가 이 차 입찰 공고낸 거는 천삼십오억이니까 한 팔백억에서 한 이백억 정도 차이 나는 그 관계 때문에 지금 계속 합의가 안 되고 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되고 있는데 사실은 그건 뭐 중간쯤 해가 구백억 하지 이렇게 하면 좋은데 그게 만만치 않지 않습니까? 만만치 않지 않고 대학은 대학대로 나름대로 그걸 또 팔아가지고 다른 용도로 써야 되는데 지금 뭐 만만치 않다 그런 입장입니다. 또 엘에이치는 지금 뭐 엘에이치공사 그 직원들의 부동산 투기, 정보 유출 관계라서 완전히 뭐 거의 뭐 조직이 반으로 줄고 뭐 공중분해되다시피 하는 바람에 지금 더 어렵게 돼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지만은 사실은 뭐 그건 떠나서 이 외대, 부산 외대가 혼자서 개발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문제가 많다. 어쨌든 공영개발이 할 수밖에 없다. 부산시에도 어제 외대부지는 공영개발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다시 강조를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부산 외대의 그걸 보면 그 육십칠 퍼센트가 사만, 사만 평 중에 육십칠 퍼센트가 자연녹지입니다. 자연녹지고 나머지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개발을 위해서는 이제 용도 변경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상업지역도 좀 넣고 주거지역도 넣고 뭐 공업지역까지는 필요 없겠지만은 그렇게 조금 근린생활시설이 들어오고 건물이 들어서게끔 주거지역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사실은 부산시의 어떤 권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산 외대만 독자적으로 내가 이렇게 개발하겠다 이런다고 해서 전혀 되지가 않습니다. 더구나 그러니까 부산시에서 사전협상 대상 지역으로 이거는 지정을 벌써 해놨습니다. 지금 부산의 사전협상 그 지구는 세 군데가 있지 않, 두 군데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해운대 재송동의 한진 컨테이너 부지, 한진 컨테이너 야드, 삼미 건설에서 하는 거기하고, 그 다음에 동일 건설에서 하는 일광의 한국유리 부지, 두 군데가 이미 거기는 공업지역인데 이제 준주거지역, 상업지역으로 이제 용도를 변경하는 대신에, 해주는 대신에 이제 개발 이익금의 상당액을, 어, 공영개발로 부산시로 이제 환수를 하는 그런 겁니다. 그렇게 이 부산 우암 캠퍼스도 사실은 외대 그렇게 용도 변경이 되지 않으면 뭐 개발이 불가능한 거죠. 근데 지금 이게 지금 뭐 완전히 줄다리기를, 줄다리기를 하고 있으니까 뭐 될 리가 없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분위기로서는 아마 부산시에서 박형준 시장이 들어오고 난 뒤에 강하게, 어, 부산 외대를 압박을 하면서 서로 이제 합의를 해라. 합의를 해서 공영개발로 들어가야 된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민들도 사실은 거기에 너무 오랫동안 방치가 되니까 이건 말이 안 되죠. 그 지역구 그 박재호 의원도 뭐 몇 번 그냥 개발을 해야 된다고 압력을 넣고 하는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부-, 하-, 부산 외대 측의 책임이 더 큽니다. 뭐 자기가 터무니없는 천삼백억을 고집하고 그걸 뭐 입찰해 내고 공영개발은 모르겠다 이렇게 외면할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포기는 할 건 하고 개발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우암동 외대 이전에 공영개발을 하자는 그 여론이 지금 거의 뭐 사십 퍼센트, 몇 프로까지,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서 들어와야 된다는 시설들도 사실은 뭐 엘에이치의 어떤 그런 걸 보면 이제 표도 나가고 있습니다만은 여러 지금 뭐 청년들, 기업, 청년 유치할 수 있는 기업들, 병원들, 그렇게 여러 개 뭐 짜여져 있습니다. 지금 거기도 사실은 우암동하고 일부 거기 이제 주변하고 용호동 이쪽으로 같이 이제 한 섹터로 개발이 돼야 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우암동이 지금 저렇게 부산 외대가 이전하고 개발하고 이렇게 해야만 되는데 그게 지금 꽉 막혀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남구의 어떤 개발 플랜이 지금 헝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차제에 사실은 제가 볼 때는 부산 외대가 좀 양보를 하고 좀 낮춰가지고 천억 미만에 최소한도 뭐 천억에서 한 이백억 정도 차이 난다 하니까 뭐 크게 뭐 큰 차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큰 차이는 아닌 것 같으니까 엘에이치하고 합의를 해가지고 상당히 좀 뭔가 좀 부산에 개발되는 지역에 물꼬를 틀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좀 있어야 된다. 죄송합니다. 지금 기침을 했는데 그런 식의 개발이 되지 않으면 사실은 이 부산 지역, 외곽 지역의 개발은 상당히 힘들 것이다. 그렇게 해서 뭔가 좀 사람이 유입이 되고 또 좀 도시가 개발이 되면 이 남구 그리고 그 외곽 지역, 부두 지역, 지금 그 지역은 북항 지역은 전부 다 저 공항 그 시, 시설이나 배가 북항으로 옮겼지 않습니까? 사실 북항은 지금 뭐 재개발한다고 했는데 이 신선대 부두, 우암부두는 또 그 외곽, 그 변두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산 외대가 옮겨가고 거기에 개발을 됨으로 해서 좀 시너지 효과가 좀 나고 남구 지역도 제대로 좀, 어, 개발이 될 수 있는, 그래서 우암동, 감만동이 사실은 전통적인 어떤 그런 외곽 지역, 낙후된 지역이 아니라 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여튼 빨리 공영 개발을 해서 뭔가 좀, 어, 엘에이치하고 부산외대 합의를 해서 좀 부산 지역의 발전에 뭐라 그럽니까, 지렛대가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도록 아주 바라봅니다. 하여튼 부산외대하고 엘에이치공사 합의가 제가 볼 때는 곧 될 것 같습니다. 곧 될 것 같으면, 아, 개발이 한층 더 빨라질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